다음으로 한준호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.
네, 김건희의 반클리프 앤 아펠사 목걸이, 어, 그 출처가 조만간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이 대통령에 당선된 직후 한 중견 건설사 회장의 최측근이 서울 모처의 백화점에서 김건희가 나토 순방 당시 착용한 것과 동일한 어, 모델의 목걸이를 구매했다고 합니다. 이 사실이 알려지자 그 건설사의 사옥이 지난 주말 동안 폐쇄되기도 했고, 또 폐쇄를 알리는 문자 메시지에는 긴급 상황으로 타워 전체가 통제돼 출입이 불가하다라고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. 어, 정황상 오늘 압수수색에 대비해서 증거인멸에 들어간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. 어, 뭘 믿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배짱 하나는 두둑합니다. 아, 다만 그 행위가 김건희 목걸이는 우리 회사가 사준 것이다 라고 자인한 꼴 아닌가요? 어, 그러고 보니 윤석열, 김건희의 주변에는 이 건설사의 그림자가 자꾸 아른거려서 이상하다 싶었습니다. 그런데 어, 반클리프 목걸이를 계기로 퍼즐이 맞춰져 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제이십 대 대선 당시로 잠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윤석열 캠프가 불법 선거 사무소를 곳곳에 꾸렸다는 의혹이 있었죠. 어, 그중 한 곳인 양재동 캠프가 이 건설사의 양재동 건물 이 층에 입주했었고, 이곳에서 건진법사가 댓글팀을 데리고 작업을 벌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이 건설사와의 관계는 끊이지 않았습니다. 건설사 회장의 맏사위가 검사 출신인데요. 아, 윤석열 정권 출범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한덕수 당시 국무총리의 비서실장으로 임명돼서 뒷말이 무성했었죠. 어, 윤석열과 서울 고검에서 잠깐 같이 근무를 하거나 또 대구지검에서 스쳐간 이력이 있어서 윤석열 라인으로 분류되긴 했지만 그 관계가 깊어 보이진 않아서 당시 무척 의아했습니다. 어, 이제 보니까 건설사와의 커넥션에서 핵심은 윤석열이 아니라 김건희였습니다. 건설사 회장과 세 딸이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을 받았는데 이들을 특별히 초청한 사람은 윤석열이 아니라 김건희였습니다. 양재동 캠프 사무실을 제공받고 반클리프 목걸이도 받는 대가, 그 대가로 이 건설사 일가를 확실하게 챙긴 사람이 김건희인가 아닌가, 아, 이렇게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또한 핵심은 대가성입니다. 박절하지 못해서 받았다는 디올백, 이번엔 박절하지 못해서 반클리프 목걸이를 받고 모종의 이익을 제공해 준 것은 아닌지 특검의 수사로 확실하게 밝혀내야 되겠습니다. 아, 김건희의 국정농단은 그 규모조차 추측이 어렵습니다. 하지만 국정농단의 전체 윤곽을 빠르게 밝혀낼 실마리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김건희가 직접 대통령 취임식에 초대한 브이아이피 명단입니다. 아, 최근 보도된 바에 따르면 김건희의 특별초청 명단에는 총 팔백사십구 명 이름이 올라 있습니다. 아, 이들 가운데 현재 특검 등으로부터 수사를 받는 인물들이 상당합니다.
통일교 이인자, 명태균 씨 부부, 도이치모터스 회장의 배우자, 김건희 집사로 알려진 김혜성 씨 부부, 이십일 그램 김태영 대표, 그리고 오늘 언급한 중견 건설사 회장과 세 딸까지. 이쯤 되면 김건희의 특별초청 명단은 김건희 게이트 리스트나 다름이 없지 않겠습니까? 이 명단에 오른 인물들은 전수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. 내일 김건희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예정돼 있습니다. 반클리프 목걸이의 출처를 뒷받침할 증거들이 확인되고 또 해당 건설사의 행각이 매우 수상하다는 점만 감안하더라도 김건희는 당연히 구속돼야 합니다. 아, 이 목걸이를 지인에게 빌렸다니, 해외에서 모조품을 사서 어머니에게 드렸다가 잠깐 빌려서 착용했다느니, 김건희의 이런 횡설수설도 구속수사를 통해서 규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아, 법원의 정의롭고 상식적인 판단을 기대해봅니다. 이상입니다.